만약 우리 아이의 얼굴에 이러한 특징들이 보인다면 치아교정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과의사 케이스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강조했듯이 부정교합, 틀어진 치아는 단순히 이 치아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얼굴과도 관련이 있고 또 우리의 몸, 또 건강과도 밀접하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그러면 어떠한 얼굴의 특징들이 틀어진 치아 또는 부정교합과 관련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는 특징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만 4세에서 12세 사이의 아이의 얼굴에 이러한 특징들이 나타난다면 치아교정 상담 꼭 받으셔야 됩니다. 4가지 특징 중에 첫 번째, 돌출귀 또는 당나귀귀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이 어린아이는 미국에서 유명한 마이클 펠프스라는 수영 선수입니다. 귀를 보시면 이렇게 돌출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메부리코, 세 번째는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경우, 네 번째는 입술 근육이 이완이 됐을 때 닫히지 않고 늘 열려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입술을 닫았다가 근육의 힘을 빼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들, 사실 여러분들도 쉽게 볼 수 있는 특징들은 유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성장기에 잘못된 습관들로 인해서 상악이, 이 위턱이 작고 좁게 자랄 때 나타나는 얼굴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악이 작고 좁게 자라다 보니까 어른이가 나올 때쯤에는 공간이 부족해서 자연스럽게 치아가 틀어져 나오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하악, 이 아래턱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돌출입이라든가 개방교합, 주걱턱과 같은 부정교합 문제도 야기합니다. 이 상악, 위턱은 얼굴 구조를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열쇠를 쥔 뼈입니다. 그리고 이 상악을 포함한 대부분의 얼굴 성장은 약 90%의 얼굴 성장은 만 12세 이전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즉 12세 이후에 교정치료만으로는 이러한 특징들을 바로 잡거나 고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특히 성인이 된 이후에는 많은 경우에 교정치료만으로는 이러한 특징들을 치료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즉, 성형수술로만 치료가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어떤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나중에 커서 성형수술을 받으면 되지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의 고객님들에게 드리는 그 옵션 중에 늘 마지막에 있는 옵션도 성형수술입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상악과 하악을 포함한 이 치아의 문제가 우리 몸에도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부정적인 영향은 우리가 생각보다 쉽게 접하는 이런 건강 문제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우리 아이의 얼굴에 이러한 특징들이 나타난다면 간과하지 마시고 꼭 이 분야를 잘 아는 치과의사나 교정 전문의를 만나서 치아교정 상담을 꼭 받으시기를 권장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교정은 입안에다가 어떠한 장치를 넣어가지고 치료를 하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교합의 정도, 나이 또는 호흡 습관들 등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에 맞는 치료 방법이나 또는 훈련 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인 중에 이러한 특징들을 갖고 있는 성인분이 계시다면 그분의 치아를 한번 보세요. 치아가 틀어져 있거나 부정교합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인이 된 마이클 펠프스 수영 선수 사진입니다. 이 선수의 치아를 보시면 상악이 아주 좁게 성장했고 또 틀어진 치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미리 알아서 예방을 하는 것이 가지런한 치아를 갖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을 챙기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 예방의 가장 중심은 바로 건강하고 좋은 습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늘 여러분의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